안녕하세요. 오늘은 나의 키가 조금 더 커질 수 있는 스트레칭을 준비해 왔어요. 성인 같은 경우는 성장판이 닫혀서 키가 커지기 어렵겠지만 굳어있는 등이나 허리 조금 피다 보면 1, 2cm는 커지는 경우가 있더라고요. 우리 함께 열심히 해서 숨은 키를 한번 찾아볼게요. 그대로 양쪽 팔꿈치 한번 잡아주세요. 나의 팔꿈치를 머리 뒤쪽으로 가져가 줄게요. 양손으로 팔꿈치를 꽉 움켜잡은 상태 서로 잡아당기고 동시에 나의 머리는 내 팔에 조금 더 기대요. 등은 꼬집으면서 날개뼈는 조금 더 모아주고 그대로 숨 마시고 내쉬면서 괜찮다면 팔꿈치는 조금 더 뒤쪽으로 내 손을 뒤로 크게 원을 그리면서 천천히 내려올게요. 한 번 더 갈 거예요. 이번에는 팔꿈치의 방향을 한번 바꿔줄게요. 바꾼 상태 머리 뒤쪽으로 가져가 주세요. 양손은 팔꿈치를 서로 단단하게 잡아당기고 나의 머리 뒤로 보내주면서 내 머리는 내 팔에 기대주세요. 등은 모을 거고 가슴은 조금 더 활짝 열어줘요. 팔꿈치 뒤쪽으로 크게 원 그리면서 내려올게요. 양쪽 팔과 가슴이 조금 열린 느낌이 드실 거예요. 왼손은 바닥, 오른손은 만세. 옆구리 한번 우리 쭉 늘려줄까요? 숨을 크게 들이마시고 내쉬고 오른손 뒤쪽으로 크게 원을 그려주세요. 굳은 나의 어깨를 풀어줄게요. 원을 더 그려줄게요. 계속해서 내 손을 뒤로 보내면서 뒤쪽으로 천천히 최대한 크게 원 그리면서 내려오고 한 번 더 손 위로 올려서 내 손 뒤쪽으로 멀리 보냈다가 그대로 더 이상 갈 수 없을 때 뒤로 크게 원을 그리면서 내려와 줄 거예요. 잘했어요. 한 번 더 위로 옆구리 한번 쭉쭉쭉 늘렸다가 돌아와 줄 거예요. 숨 한번 내쉬어요. 잘하셨어요. 반대쪽 갈 거예요. 오른손 바닥, 왼손 만세. 나의 옆구리 한번 길게 쭉 늘려줄게요. 손바닥 정면 보이면서 내 팔 뒤쪽으로 조금 더 보내면서 크게 원을 그리면서 내려주고 어깨 더 열어줄게요. 왼손 뒤쪽으로 쭉쭉쭉. 더 이상 뒤로 갈 수 없을 때 왼손 아래쪽 내려오고 한 번 더 손 한번 위로 올려서 내 손 조금 더 뒤로 보냈다가 날개뼈 열면서 천천히 내려가 주세요. 그대로 옆구리 한번 쭉 늘려서 숨 한번 깊게 내쉬고 그대로 마시는 숨에 올라와 줄게요. 나의 상체가 조금 가벼워진 거 느껴지실 거예요. 그대로 호흡 마시고 깊게 내쉬고 몸통 한번 돌려줄게요. 나의 몸통 회전. 가슴을 조금 더 뒤쪽으로 돌려주고 마시는 숨에 등까지 숨을 가득 채우고 내쉬는 숨에 몸통 조금 더 뒤쪽으로 보낼 수 있다면 보내주고 나의 굳은 허리 한번 깊게 풀어줄게요. 가슴 조금 더 뒤쪽으로 회전시켜주세요. 이제 고개 정면 돌아와요. 반대쪽 가줄게요. 몸 한번 반대쪽으로 돌려주세요. 손 한번 뒤쪽 단단하게 바닥을 누르고 손가락으로는 무릎을 단단하게 잡고 마시는 숨에 등까지 숨을 가득, 내쉬는 숨에 나의 가슴 조금 더 뒤쪽으로 열어주세요. 나의 등까지 풀리는 게 느껴지실 거예요. 고개 정면, 상체 한번 정면 돌아올게요. 내 상체 가벼워진 거 확인했다면 손깍지 머리 위 기지개, 손 쭉쭉쭉쭉 늘려주세요. 그대로 몸통 한번 왼쪽으로 쭉 내려가요. 오른 옆구리 더 늘리고 그대로 숨 마시고 내쉬고 그대로 마시는 숨에 올라와서 몸통 한번 반대쪽으로 내려줄게요. 나의 옆구리 한번 쭉쭉쭉 늘려주세요. 돌아오고 잘하셨어요. 손깍지 위로 올려서 손을 한번 툭 풀어줄게요. 좋아요. 이제 숨 마시고 내쉬면서 나의 호흡 한번 가다듬고 풀린 상체 바라보고 우리 고양이 자세 한번 와주세요. 손가락은 넓게 펼쳐서 어깨선 밑에, 양무릎은 골반 아래쪽 더 주고 발가락은 10개 찝어줄게요. 마시는 숨에 엉덩이 오리 엉덩이, 허리 잘록하면서 시선 멀리 등을 잘록하게 만들고 내쉬는 숨에 손바닥을 밀면서 등은 동그랗게 배꼽을 바라보시면서 꼬리뼈 조금 더 위로 올려주세요. 한 번 더 숨 마시고 오리 엉덩이 허리 잘록 시선 멀리 손바닥을 밀면서 등은 동그랗게 만들면서 배꼽 바라보고 머리는 툭 어깨 끝 긴장 조금 더 풀어줘요. 한 번 더 마시고 오리 엉덩이. 그리고 이제 나의 손 한번 앞쪽으로 우리 쭉 내려가요. 이마 바닥 향해 내려놓고 나의 가슴도 조금 더 바닥 향해 내려주세요. 마시는 숨에 등까지 숨을 가득. 마셨던 숨의 길이만큼 내뱉어 줄게요. 한 번 더 등 숨에 가득 채우고 내쉬는 숨에 겨드랑이까지 바닥에 내려놓는다는 느낌으로 꾹 눌러주세요. 좋아요. 이제 마시는 숨에 우리 올라와요. 엉덩이 내려서 엉덩이는 뒤꿈치 위, 머리를 툭 내려둔 아기 자세. 허리 한 번 더 풀어줄게요. 그대로 숨 마시고 내쉬고 다시 한번 tabletop 고양이 와서 발가락 10개 짚고 down dog 한번 올라와 줄게요. 양발 까치발 높게 들고 머리는 툭. 그대로 우리 무릎을 살짝 접어도 돼요. 힘드신 분들은. 오른발바닥 누르고 왼무릎 접어요. 뒤꿈치를 꾹 누르면서 오른다리 햄스트링 깊게 풀어줘요. 발 한번 바꿀게요. 왼발 누르면서 왼쪽 뒤꿈치 꾹 눌러요. 다리 뒤쪽 늘리면서 발 한번 바꾸고 오른발 꾹 내쉬면서 왼발 꾹. 한 번 더 오른발 왼발. 나의 다리 깊게 풀어지는 게 느껴지실 거예요. 한 번 더 마지막 오른발. 그대로 왼발. 잘하셨어요. 이제 양발바닥 꽉 누르고 나의 머리 툭. 너무 힘드신 분들은 무릎 조금 접으셔도 되고 뒤꿈치 굳이 바닥에 안 닿아도 돼요. 우리 이제 이곳에서 왼발 손 사이로 쏙 가지고 올 거예요. 런지 자세 만든 상태 오른 무릎 내려놔요. 양손 왼쪽 무릎 위에 포갠 상태에서 그대로 고관절을 깊게 앉아줄게요. 앉다 보면 오른쪽 골반 앞쪽 늘어나는 거 느껴지실 거예요. 그대로 그곳에 조금 더 숨을 한번 가득 채워놓고 내쉬는 숨에 조금 더 깊게 앉아볼게요. 한 번 더 늘리면서 조금 더 앉을 수 있다면 골반을 눌렀다가 돌아올게요. 양손 바닥, 발 바꿔줄게요. 오른발 손 사이로 이번에 쏙 가지고 오고 왼무릎 내려놔주세요. 자, 양손 오른쪽 무릎 위에 포개고 나의 상체 깊게 앉아줄게요.
천천히 상체 앉으면서 내 하체도 아래쪽 내려갈 거예요. 왼쪽 골반 앞쪽에 긴장 풀면서 골반 앞쪽이 늘어나는 거 바라보세요. 좋아요. 조금 더 앉을 수 있다면 앉았다가 이제 올라와요. 고생 많았어요. 우리 나의 매트에 편안하게 앉아볼게요. 목 한번 풀어줄게요. 왼손 머리를 잡고 아래쪽으로 꾹 눌러줘요. 오른쪽 어깨 조금 더 내리고 머리 무게는 조금 더 바닥 향해 눌러주세요. 고개 한번 아래쪽 보면서 나의 머리 대각선 아래쪽으로도 꾹 누르고 반대쪽 오른쪽으로 눌러요. 머리는 툭, 왼쪽 어깨는 아래쪽, 그대로 고개 대각선 아래로 꾹 눌러줘요. 좋아요. 승모도 이때 조금 내려줄 거고 손 한번 풀어줄게요. 끝까지 따라오시느라 고생 많으셨어요. 몸 좀 풀리면서 우리 조금 몸이 늘어나면서 키가 커진 느낌이 드실 거예요. 고생 많으셨고 꾸준히 따라하셔서 굳은 나의 키 찾아주세요. 나마스테.